여기 스커트에 이제 밴드를 넣을 건데요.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 사이즈에 맞게 한길긴뜨기를 뜬 다음에 이제 무늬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처음 한길긴뜨기를 뜬 게 2단입니다. 2단이고 저 같은 경우는 이거 허리 밴드 사이즈를 조금 줄여서 떴어요. 그래서 저는 허리에 딱 맞춰서 뜨는 걸 좋아해서 그 다음 단에서 거꾸로 이렇게 한 단을 뜨면서 코를 줄였습니다. 여기 코 줄인 거 보이시죠? 한 무늬에 두 코씩 줄였어요, 저는. 그래서 듬성듬성 한 무늬에 두 코씩 줄이도록 이렇게 줄였고, 그러면 실제로 내 지금 마지막 단 코수하고 세 번째 단, 요 코수가 실제로 고무밴드가 들어가는 단이거든요. 똑같은 거죠. 코수상으로는 여기는 줄임을 한 단이니까 그 다음 단부터가 지금 코수하고 맞습니다. 그래서 밴드를 이렇게 감싸면서 세 번째 단에 이렇게 연결을 할 거예요. 세 번째 단 시작하는 부분, 그러니까 하나, 두 번째 여기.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돗바늘에 저는 연결을 해놨고요. 이거 빼뜨기로 해도 상관없고 그냥 편하신 걸로 하시면 돼요. 저는 돗바늘이 편해서 돗바늘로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면이 안쪽 면이에요. 스커트 안쪽 면이고, 이제 밴드를 이렇게 감싸면서 요 옆 라인, 처음 시작 요 라인은 허리 이제 옆 라인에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두도록 입잖아요. 근데 사실 거의 티가 안 나서 어느 쪽으로 두고 입어도 상관은 없는데, 일단은 그냥 옆으로 둔다고 생각을 하고, 요 부분 아무래도 좀 지저분하잖아요. 요 부분하고 시작 부분하고 맞춥니다. 그래서 적당히 맞춘 다음에, 제가 이거 마커를 왜 표시를 해놨냐면 이제 첫 코를 연결하는 부분을 표시를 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 밴드는 4cm가 좀 안정감 있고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4cm 이상짜리 쓰시면 되고, 이거의 2배 단을 떴습니다. 그러면 밴드가 되는 단을 몇 단을 떴냐면 11단이 되는 거예요. 이 줄임 단은 제외하고 그 다음 단부터 밴드가 되는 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이제 연결을 할 건데, 저는 그냥 심플하게 연결해요. 이게 첫 코잖아요. 그래서 여기 요 첫 코에 첫 코에 그냥 이렇게 찔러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 코가 이거잖아요. 우리 코수는 이제 요 코들, 이 마커가 끼워져 있는 줄임을 한 다음 단하고 지금 코수하고 맞기 때문에 이 코 옆에 이렇게 끼워서 한 코씩 그냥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이거는 어차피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연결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연결할 때 너무 꽉꽉 당겨가면서 하면 신축성이 줄어들겠죠? 그리고 다음 코가 이거잖아요. 그래서 이거에 옆에 코, 여기에 연결을 해도 되고 코에 요렇게 연결을 해도 되는데 그냥 편하게 저는 여기에 연결을 합니다. 어차피 이거 티가 나지 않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연결하시면 돼요. 이게 너무 밝으니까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제가 조명을 껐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코. 이제 저는 돗바늘이 편해서 돗바늘로 하는데, 이제 돗바늘로 하면 이렇게 실을 길게 남겨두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또 번거로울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코바늘로 하셔도 돼요. 코바늘 빼뜨기로 연결을 하셔도 됩니다. 그거는 그냥 해보고 이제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스커트를 안 떠보신 분들은 그냥 한 벌만 떠보면 좀 감을 잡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안 뜨다가 요렇게 한 벌 오랜만에 떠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나 저한테 맞는 사이즈 그런 거를 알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 벌은 그냥 연습이다 생각하고, 그러니까 공부한다 생각하고 떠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렇게 떠도 이제 못 입을 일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우리 그냥 수업료 낸다고 생각하고 연습 삼아 정말 스커트 떠서 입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과감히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너무 시원하고 좋더라고요. 이게 400g 정도 들잖아요. 그러면 이제 도안비까지 해도 34,000원이에요.
그리고 이제 또 여러 벌 뜨게 되면 실만 24,000원 정도 주고 사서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경제적이고 또 입었을 때 되게 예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또 가을 버전이나 겨울 버전으로 뜨게 되면, 그러니까 도안 하나 사서 진짜 여러 벌 뜨면 아깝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에 드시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카페에서 질문하면서 이렇게 같이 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밴드는 이거를 이제 저는 요 밴드 부분 뜨는 게 지겨워서 그냥 빨리 뜨는 한길 긴뜨기로 떴거든요. 근데 요 부분만 이제 대바늘로 뜨게 되면, 메리야스 뜨기 같은 거를 하게 되면 훨씬 예쁘죠. 예쁜데 그만큼 정성이 들어갑니다. 시간이 들어가요. 그래서 밴드 부분은 어쨌든 뭘로 뜨던 이 밴드 사이즈의 2배로만 떠서 밑으로 이제 무늬 연결해서 뜨시면 되니까 좋은 걸로 뜨시면 됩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끝까지 하시면 되는데, 어차피 우리 바깥에서 보이는 면은 이쪽 면이잖아요. 그리고 요 부분은 사실 우리 옷 입으면 가려지기 때문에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밴드가 조금 밉게 됐다고 해서 못 입고 그럴 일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한 벌은 공부한다는 셈 치고 한 번씩 이렇게 편하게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